안녕하세요. 초짜농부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를 본격적으로 캐러 왔어요. 근데 고구마가 없긴 없네요. 고구마가 여기에 큰 거는 내 주먹보다 더 커요. 야, 니 혼자 왜 이렇게 큰 거야? 야, 인물도 뭐 없어가지고 진짜. 자, 고구마를 한번 캐볼게요. 단디 잘 찍어. 이쁘게 단디 잘 찍으라고. 아휴, 뭐 강냉이가 너무 너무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 개도 없을 것 같은데. 아, 있다. 있어. 어, 이거 많은 것 같아. 맞네. 어, 건강 있네. 어, 있는데, 어, 이거 막 찍힌다. 어, 많은데. 도대체 어디까지 캐야 되는 거야, 구멍, 구멍을. 어? 어, 어?
밑으로 막 밑으로.
어, 여기도 고구마. 어, 이거 대물인데.
아유,
아니, 내가 막 다 끌고 났는 것 같아. 응?
더 넓게 캐.
어?
더 넓게 캐.
더 넓게고 뭐, 아우, 힘이 들어가지고. 구멍을 씨, 얼마나 캐야 되는 거야.
와, 크네.
어때? 어, 이 밑에도 많네. 야,
더 넓게 캐야 된다. 그게 다 까지잖아. 넓게 안 캐.
어?
넓게 안 캐니까 다 까지지.
어우, 이제 묘구멍처럼 많이 타는구만. 뭐, 얼마나 넓게 깔아.
아유,
자, 한번 뽑아볼게. 후. 하나. 이건 빨리, 뭐, 촉이 났어, 벌써. 두 개.
아유.
아. 자, 네 개. 어떤 건 이렇게 많은데, 어떤 건 하나도 없어. 네 개가 단다, 단가 본데. 응?
응,
네 개 다야.
응.
어떤 거는 한 포기 한 개도 없어. 아래 캐는 거 한 포기도 없고. 이거 하나 더 캐볼까? 야, 아, 아. 고구마 이게 내지를 못하겠네. 이거 아무도 없을 것 같아. 야, 이거, 아우, 늦게 못 들어온가 봐. 우리 뭐, 어, 이거 하나 있네.
그 밑에도 있다.
어?
그 밑에도 있어.
이, 하나. 어디 그 밑에 있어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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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여기.
땅 속 깊이 들어간.
아휴, 아휴, 이거 뭐, 밥 먹고 이거 캐겠나, 좀 먹고. 아유, 배고파.
고기는 살짝, 살짝, 살짝 캐.
뭐, 홀짝홀짝 이렇게 캐면 되지. 지금 이게 왜 지금 땅을 지금 왜, 얼마나 깊이 팔고 있는데. 없어, 여기는.
그건 늦게 심어.
어, 있다. 어, 웬일로 다 있는데. 한 개. 있네, 있네.
요거 한 개. 됐어. 그 중간에 빨간 거 눌래. 꺼지게, 카메라. 못 눌래. 눌렀나? 어? 눌래?